특히 남성분들 아마 노래방에서 이분의 노래 불러보셨을 것 같은데요. 신곡으로 돌아온 고음 능력자 임창정 씨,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.
내가 그대를 만났다는 건 어쩌면 흘러가는 흔한 인연이란 것일지 모르지만 오늘도 다시 또 다시 사랑해요.
신곡 제목은 멍청이라는 곡이에요. 네, 있을 때 잘하라는 얘기입니다. 사랑해 주십시오. 고맙습니다. 예.
그 어느 하나 멍청하지 않은 게 없던 나, 그땐 그토록 그 곁을 떠나려 했잖아. 이제 후련하니 그렇게 그대 버렸던 거면서 왜 이렇게 우는 거니?